다 차도로 들어오셔야 됩니다.
시청자 여러분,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헌법재판소 앞입니다.
자, 오케이.
지금 헌법재판소 앞에서는 광화문으로 우리 청년들과 애국자님들이 행진하기 위해서 이렇게 준비 중입니다.
Stop, no stop. 차는 앞으로, 차와 첫 번째 줄 50m 유지하시고 차 출발. 차 출발.
엄청난 우리 청년분들과 애국자님들이 오늘 참석해 주셨습니다.
가지마, 멈춰. 형이 출발하고 출발하는 거야. 차 출발, 차 출발.
그러면 지금부터 헌법재판소에서 광화문으로 행진하는 모든 과정을 주변을 촬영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차 출발. 형이는 음악 하나 틀어봐요.
네.
팀장.
함께 응원하면서 힘 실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.
탄핵 무효!
선두차
탄핵 무효!
배인규 대표입니다. 신남성연대
탄핵 무효!
배인규 대표입니다. 네.
탄핵 무효! 탄핵 무효! 탄핵 무효! 조금만 천천히 걷자. 차 출발! 탄핵 무효! 탄핵 무효! 팀장 너 뛰어나와서 카메라 잡아. 탄핵 무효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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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, 오늘 사람 역대급으로 많다. 우리 함성 한번 질릴까요? 드디어 윤석열 대통령 지지율 51% 뚫고 골든크로스 됐다! 족발갱이 새끼들 배 아프 뒤지게 소리.